이게 또 설치하면 내 이렇게 가슴 아래에 시선이 가서 지금 좀 높잖아요.
우와,
그래서
너무 예쁘겠다.
지금 쉬는 시간?
네, 잠깐 오 분. 열심히 쿠사마야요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큰 큰가 봐요. 그 집이나 이런 것보다.
들어오니 또 느낌이.
음. 그러니까 진품 명품 시간 같아. <laughs> 진품 명품. 아, 이걸 원래부터 이 색이다. 얘는 바닥이. 그죠? 원래부터 바닥이 이 색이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이게 계속
이게 이제 밑에 게 금색인 게 있고 뭔가 뭐 핑크가 있고 이런 거죠?
여러 가지 색이 있어요. 그래서 뭐 마티니, 그러니까 핑크 마티니에서 분홍색도 있고 마가리타에서 노란색도 있고 우리는 블루 하와이.
음, 너무 웃겨 이거. 제프 쿤스 같아 저거. 개념 미술.
<laughs> 그래서 이것도 아까
아, 얀 베로니카 얀센스 탱크.
네. 그래서 보면 이게
어, 약간 근데 그 점점 색이 나온다.
이게 너무 재밌는 게 옆에서 보면 지금 이 바닥에 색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미.
아, 여기서는
어. 위로 뜨잖아요.
여기 요런 거는 이제 사라져요?
다 없어져. 그리고 재밌는 게 이게 좀 더 가면 음.
신기하다.
이게 만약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와서 사이로 나가서 채워 올리는 시스템이잖아요.
아, 그럼 이건 작가가 이렇게 처음에 연구를 해놓은 거예요? 아니면은 식으로 해서?
작가랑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해서 따르라고 매뉴얼을 만들어 놨어요.
아, 진짜 쉽지 않다 이거.
되어가고 있어요. 이게 제일 재밌어요. 할 때마다 이렇게 차오르잖아요. 밑에 하나도 안 보이고.
음.
예쁘다. 짠! 흰색이 되죠.
파란색은 예쁘다.
음. 일부러 큰 거예요.
네네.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자르면서 그 사이에 공기가 들어갔다 공기가 들어갔다 위로 뜬 건데 흔들리면 다른 것보다는 이게 요게 안에서 이렇게 찰랑했다가 내려가면 요게 살짝 자극이 느껴져. 그 공기 자국 그것 때문에 좀 조심하시라고 하는 건데 네.
음,
그건 시간 시간 다고 다시 내려가거나 그런 이상이 없어요. 어느 정도는 내려가긴 할 텐데
이제 빼는 거예요? 저 오늘 하긴 너무 힘들다, 그치? 어, 뚫어뽕 같은 이, 저, 이제,
<laughs>
뚫어뽕 같은 이것을.
조심해.
응, 난리나.
우와. 우주에 로켓 발사되는 것 같아.
이렇게
그리마, 그리마. 아, 이쁘다.
이거 이걸 접어서 안에다 붙일까요?
물도 닦아줘.
아, 그리고
와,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이렇게 닦아줄게요.
아니, 좀 이따 입 닦고서 바로 빼면서 바로 하려 돼.
입 닦고 바로 떨어질까봐.
응.
그게 걷어서 닦을게요.
어. 그렇게 닦는, 이렇게 닦는 거야. 거기 위에 안에 있을 거야. 장갑하고.
이거 너무 감격스러운 순간 아니에요?
음.
음.
되게 또 쉽게, 쿨하게 또 빼셨어, 팍.
아, 끝나서 닦아주고.
자, 이런 재료들로 가지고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파는 거예요, 이 병?
네. 그, 그 주류 전문점 뭐죠?
아,
가자?
아, 가자 세계주류?
주류? 네, 거기 갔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작품을 컬렉팅하고 그 작품 제목과 똑같은 음식을 만들어 보세요.
<laughs>
그러면 정말 시간을 딱 보내기 좋답니다.
그리고 그 작품이랑 관련된 요리도 되게 많아요.
맞아, 사실 막 작가들 중에서도 프리다 칼로도 요리책 내고 그랬잖아.
그래서 요리책들도 되게 많아요. 응.
헉, 너무 예쁘다.
그리고 모네도 보면 워낙 요리 좋아해가지고는 모네의 키친이라는 모네가 즐겨 먹었던 그거 가지고 만든 그런 책도 있었어요.
진 맞아요. 뭉크도. 음. 지금 저기 설치팀 선생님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설치 중, 집중. 저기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림을 그리고 있어.
네.
우린 아랑곳하지 않고 블루 하와이를 만들었어.
이렇게 한번 두르고.